그러니까 요즘에 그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최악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 스페인 독감보다 더 최악인가 과연. 그래서 한번 찾아봤더니 심한 정도를 일단 말씀드리면 1918년에 그 스페인 독감이 시작돼가지고 5억 명이 감염됐대요. 그 당시 전 세계 인구의 4분의 1. 사망자는 5천만 명에서 1억 명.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 사망자 숫자가 그러니까 1차 세계대전하고 2차 세계대전의 사망자 숫자와 거의 비슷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무서웠던 이유는 그 사망자 숫도 많았지만 치사율이 엄청 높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독감의 치사율이 0.1%인데 이건 치사율이 5%에서 10% 정도 됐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의 코로나 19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치사율이 10% 정도 돼요. 우리나라도 1% 넘었거든요. 무서운 거죠. 그래서 그 스페인 독감이 이렇게 맹위를 떨쳤는가에 관해서 두 가지 가설이 있다 그래요. 첫 번째 게 뭐냐면 2005년에 그 알래스카에서 이제 그 희생자의 시신에서 바이러스를 이제 그 추출해 갖고 분석을 해봤더니 바이러스 자체가 달랐다는 거죠. 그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가지고. 그래서 거기 RNA라고 있는데 그게 이제 우리와 똑같이 있잖아요. DNA, RNA가 있는데 그 RNA가 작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니 RNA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이 미니 RNA가 대량 생산됐대요. 그러니까 RNA가 작아지니까 이 바이러스 자체가 작아져서 폐에 더 잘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을수록 더 잘 달라붙으니까 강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강해지니까 염증이 더 심해진다. 따라서 이제 걸리면은 그 치사율이 높아진 거죠. 그 바이러스 자체의 변형이 있었다. 그런 것이 한 가지 이제 가설이고요. 또 하나의 가설은 뭐냐면 그 외부적 요인이 있다는 거예요. 그 외부적 요인이 뭐냐면요. 바이러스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취하는 전략이 있대요. 그 바이러스가 살아남으려면은 옮겨가야 되잖아요. 숙주를 옮겨야 되는데 숙주를 옮기려면은 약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세서 숙주가 죽어버리면은 자기도 죽잖아요. 원래는 이제 자기가 좀 강하게 나고 싶다는 거예요, 바이러스도. 그런데 그러면 숙주가 죽어버리면 곤란하다. 자기네를 널리 퍼뜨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누른다는 거예요. 완화시켜서 약하게 만든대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숙주인 경우에 약하니까 뭐 감기 정도인가 보다 좀 심하게 앓는 감기라고 생각하니까 사람들 계속 만난다는 거죠. 일상생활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계속 전달이 된대요, 전염이. 그러면 널리 퍼지잖아요. 그게 전략이 되는 거예요. 보통 바이러스가 갖는 전략. 그래서 이게 한 5개월 정도 수명을 가지고서 계속 전염하다가 나중에 사라진다는 거죠. 근데 사라진다는 표현은 바이러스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잠복기에 들어간다는 거죠. 때를 또 노린다는 거죠.
그게 보통의 바이러스인데 1918년은 우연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1918년에 이제 세계 1차 세계대전 중이었는데 그때는 상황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때는 그 전쟁이 참호 전쟁이었어요. 트렌치. 그러니까 그 영국과 프랑스가 서로 참호를 파고 거기 대치를 한 거예요. 전 국경에서. 그러니까 그 참호에는 움직일 수 없는 거잖아요. 보통은 딱 거기 들어가면 계속 그 자리를 고수하는 거죠. 근데 계속 그 자리를 고수하니까 이 바이러스 입장으로 보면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내가 가만히 있을 뿐 아니라 옆에 사람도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바이러스로서는 좋지 않은 조건이죠. 그래서 바이러스가 스트레스에서 벗어났다는 거예요. 내가 완화시켜서 널리 퍼뜨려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내가 완화시킬 필요가 없다. 왜? 어차피 전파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래 모습이 확 드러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바이러스, 그 강해진 바이러스가 결국 퍼졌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어느 것이 옳은지 당연히 모르죠. 제가 전문가 아닌데 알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뭐냐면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만약에 최악의 바이러스라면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것이죠. 처음에 우리가 어떻게 들었냐면 이거는 감기처럼 앓고 지나간다. 건강한 사람한테는 별 일이 없다. 그래서 트럼프도 자신 있게 웃으면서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별거 없다. 뭐 우리는 다 이겨낼 수 있다 그랬는데 그게 이제 이 바이러스의 보통의 모습이에요. 독감처럼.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어떻냐면 이탈리아에서 보듯이 치사율 10%에 가까운 스페인 독감과 같은 아주 강력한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전략을 취한 거예요. 약하게 보이자. 그 다음에 들어가면 강해진다. 그러니까 대처할 방법이 없는 거죠. 약한 전략이어서 계속 약하게 나가갖고 끝나면은 독감처럼 0.1%로 끝나겠죠. 감염자가 많아도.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스페인 독감처럼 강한 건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처음에는 속인 거죠. 약하게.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가 약한 면과 독성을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들이 이거에 대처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 왜? 사람들이 경계를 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심해지면 사람들이 좀 심해졌나 보고 이제 긴장을 하다가 원래 또 약한 모습을 보여요. 그러면 아, 이제 괜찮나 보다 그러고 다시, 그러면 다시 이제 전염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다 또 강한 모습이 확 드러나고 그 치사율이 확 높아지고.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고 미국에서 20만 명 이상은 사망할 것이다 이런 보고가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그것이 가장 최상의 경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페인 독감의 그 사망자가 전 세계적으로 5천만 명에서 1억 명에 달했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겠죠. 그 독성으로 봤을 때. 근데 물론 한 100년 전의 일이잖아요. 딱 거의 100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여러 가지 환경이 바뀌었잖아요. 지금의 환경과 지금과 다르고 지금은 뭐 세계대전의 참호전쟁도 아니기 때문에 다른데 어쨌든 굉장히 최강의 최악의 바이러스가 등장한 것만 사실이다.
다른 그 선택을 한 거죠. 그러니까 면역력이 60% 정도가 감염이 되면 생긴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해결하자, 이런 것이 이제 선택이죠. 그런데 그거는 보통의 독감인 경우에는 맞아요. 보통의 독감인 경우에는 뭐 그냥 사망률이 0.1% 정도고 많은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앓고 지나가거든요. 근데 나중에 조사해 보면 60% 정도가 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것이 거의 잠복기로 들어가죠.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그 코로나19는 그런 바이러스가 아닌 것 같아요. 따라서 스웨덴의 선택이 옳다고 볼 수 있을까? 이 가설만 가지고 본다면은 위험한 도박이죠, 사실은. 스웨덴의 전략이 만약 성공한다면 그것도 상당히 그 나중에 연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처럼 마스크를 쓰고 사회적 거리를 두고 여러 가지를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하나의 선택이고 스웨덴의 선택은 또 하나의 선택인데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이냐는 나중에 평가를 하겠죠. 그 다음에 그 평가가 나오면 그런 그 코로나19는 어떤 바이러스였을까가 또 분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사회적인 조건 이런 거에 관해서 또 분석이 생길 테고, 지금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옛날에 있었던 일을 한번 이제 검토해 본다, 이런 정도의 차원이죠.